두 번째로 알아볼, 이번에 알아볼 그 미지의 괴생명체는 Alien Big Cat입니다. 여기 찍힌 사진이 유일하게 찍힌 사진이에요. Alien Big Cat에 대해서. 캐나다, 미국 서부, 호주, 영국, 아일랜드 등에서 실제로 호랑이나 표범 등의 대형 고양이과 동물이 보고된 기록이 없는 곳에서 목격된 그런 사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cryptid로 어, 분류가 되고요. 다른 이름으로 주머니 호랑이, 유령 고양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특히 호주에서 되게 다양하게, 다양한 형태로 발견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후술할 내용 역시 호주의 사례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호주에서 이런 식으로 목격이 됐었다 라는 내용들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뒤에 이 Alien Big Cat이라고 하는 cryptid가 최초로 발견된, 언급이 된 것은요, 천팔백칠십일 년의 기록입니다. 그 이후에도 목격담이 꾸준히 이어지다가요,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로는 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 현재까지 목격된 이 개체들의 다양한 별명들이 있는데요. 이 다양한 별명들이 이제 Gippsland Phantom Cat 뭐 요런 식으로, 어, Great Plains Puma, Blue Mountain Puma 뭐 요런 식으로 음, 다양한 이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호주에서 대형 육식 포유류라고 할 만한 것은 유대류가 전부이고, 화석상으로 호랑이에 상응하는 유대류가 발견된 사례도 어, 전례가 아예 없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등재가 된 적도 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게 진짜로 존재하는 생명체냐, 이게 도대체 뭐냐, 고양이과 동물인 것 같기는 한데 뭔지 모르겠다 라고 해서요, 여러 가지 연관된 추측들이 어, 낭설처럼 퍼져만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 여러 가지 설들을 그래서 좀 갖고 와 봤습니다. 먼저 이거 주머니 사자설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예티 같은, 여러분 예티라는 그 cryptid는 아시죠? 예티라는 괴생명체는 그 이제 설산에 살고 있는 그 설인인데요. 그게 이제 기간토피테쿠스라고 하는 고대 이제 그 공룡시대에 살았던 원숭이과의 그 동물의 생존 개체가 아니냐, 요런 설이 있는 것처럼요. 어, 이 Alien Big Cat도 주머니 사자라고 해서 멸종된 그런 종인데 이 종이 살아남은 후손이 아니었을까라는 설이 있습니다. 다만 이 설은 이제 신빙성이 매우 낮은 편이고요. 결정적으로 목격담에 의하면 상당히 작았습니다. 이제 일 미터 정도의 소형 동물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하면 주머니 사자가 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기 때문에 어, 주머니 사자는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설입니다. 설. 주머니 사자설이 아니냐, 사자가 아니냐, 이렇게 이제 설이 하나 있고요. 또 주머니 늑대가 아니냐라는 설도 있습니다. 주머니 늑대를 이제 호랑이 비슷한 동물로 이제 착각을 한 게 아니냐, 늑대 같은 건데 고양이과 동물로 착각한 게 아니겠냐 라고 하는 설입니다. 그 이제 주머니 늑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인류 시대에 딩고와의 경쟁에서 박살나서 어, 태즈메니아 섬에서만 살아남았기 때문에 이 호주 동부에서 생존할 수는 없는 것이 이제 좀 약간 정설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또한 그래서 이게 있겠어? 라는 부분을 생각한다면 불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의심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다만 이렇게 생겼던 주머니 늑대라고 의심은 하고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주머니 고양이 설이 있습니다. 와우, 너무 귀엽게 생겼다, 그죠? 이 실제로 이 고양이과에 속하는 유대류인 호랑이 쿠올이 동부 호주에 살고 있기도 합니다. 요렇게. 그래서 어, 인류시대에 생존한 육식 유대류 중에서 몸 길이가 좀 제일 기니까 얘가 이걸 호랑이에 상응했던 유대류로 좀 착각을 한 게 아닐까? 요 녀석을 이제 좀 사이즈가 컸던 호랑이 같은 느낌으로 착각을 했던 게 아닐까 하고 얘가 이제 에일리언 빅 캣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좀 다르죠? 저도 제가 봐도 맨 처음에 찍혔던 이 사진이랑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특히 이 얼굴. 이 얼굴 좀 많이 다르다고 좀 느껴지긴 하는데 의심은 하고 있어요. 그죠? 이, 이 녀석들도 뭐 모두 다, 다, 다 이런 얼굴인 건 아닐 테니까 사람도 얼굴이 다 제각각 다르잖아요. 그죠? 코가 되게 콧대가 높은 사람도 있고 턱이 긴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런 종이 이 종을 착각한 게 아니었을까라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설이 있다는 점, 물론 외모가 너무 다르긴 했어요. 그죠? 자, 이번에 알아볼 cryptid 꼬리도 더 닮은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